방배15구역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공적인 재건축이라는 우리 모두의 염원을 지키기 위해 발로 뛰고 있는 방배15구역 정상화위원회입니다. 지난해 5월 무너진 원칙을 바로 세우기 위해 첫발을 뗐던 저희 위원회가 2026년을 맞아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 조합원들이 뜻을 모아 더욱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현재 우리 구역은 집행부의 행정 미숙과 투명하지 못한 운영으로 인해 사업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는 엄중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저희 위원회는 조합원님들께 정확한 정보를 공유하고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자 설소식지에 담은 재개발 이슈들을 영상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서울시 재건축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기존 50%에서 30%로 낮아졌다는 뉴스입니다. 하우징헤럴드의 작년 12월 보도를 보면 서울시가 이 완화 방안을 공식 발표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 구역도 이에 따라 임대주택 예정 세대가 85세대 줄어든 225세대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시공사인 포스코는 이미 작년 6월 입찰 당시에 이 내용을 미리 파악하였는지 임대세대를 248세대로 축소하여 제한한 바 있습니다. 즉, 이번 완화 조치는 우리 구역만의 특별한 성과가 아니라 서울시 모든 사업장에 일괄 적용된 행정적 변화일 뿐입니다. 조합 집행부는 보편적인 정책 변화를 개인의 성과로 포장하는 홍보를 지양하고 우리 구역의 실질적인 사업성을 높이는 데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조합원님들의 재산권 보호를 위해 저희 정상화위원회가 조합 집행부의 운영과 관련하여 제기했던 사건들의 수사 진행 상황을 보고드립니다. 지난 1월 방배경찰서는 저희가 작년 추가로 고발한 건에 대한 수사를 마치고 기소 의견으로 서울중앙지검에 송치하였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는 현재 본건 외에도 앞서 제기된 여러 사안에 대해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작년 한 차례 보완 수사를 거쳐 검찰에 재송치된 이후 6개월간 면밀한 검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송치 결정이 공정한 조합 운영을 위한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앞으로도 사법기관의 엄정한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조합원님들의 정당한 이익과 알 권리를 위해 진행 상황을 있는 그대로 공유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조합 운영의 부실 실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3월 실시된 서울시와 서초구의 합동 현장 점검에서 무려 10건의 지적사항이 발견되었습니다. 서울시 전체 전수조사 결과를 보면 조합당 평균 5건 정도가 적발되는데 우리 조합은 그 2배 수준에 달합니다. 당국에서는 재건축 사업이 조합원 개개인의 재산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주민들이 직접 살피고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의 재산은 결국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비리가 더 커지지 않도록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역의 시공사로 선정된 포스코와 관련된 엄중한 리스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포스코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OTL의 첫 적용단지 신반포 21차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포스코 측이 최초 계약금의 1.4배에 달하는 공사비 증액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조합원이 164명에 불과한 이 사업장에서 현재 조합원 1인당 추가로 부담해야 할 금액만 무려 8억 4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현재 법적 다툼이 불가피해졌고 책임준공이라는 약속이 무색하게 입주 자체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것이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하십니까?
포스코의 내재적 리스크도 심각합니다. 2025년 한 해에만 5건의 중대재해를 발생시켜 정부의 강력한 행정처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사고는 기업의 신용등급 하락으로 이어졌고 결국 자금 조달 시 높은 이자율을 감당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 높은 이자 비용은 결국 조합의 사업비에 반영되어 우리 조합원들의 사업성 악화로 이어질 것이 자명합니다. 상황이 이토록 엄중함에도 조합 집행부는 시공사에 대한 어떠한 재검토도 없이 계약을 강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서초와 강남의 주요 재건축 현장을 보십시오. 대부분 래미안, DH, 아크로 같은 검증된 브랜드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브랜드에 따라 수억에서 많게는 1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이를 보입니다. 과연 리스크가 산재한 포스코와 계약을 진행하는 것이 우리 구역을 위한 옳은 선택인지 조합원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과 고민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정상화위원회는 올해 여러 법적 리스크로 인해 운영 동력을 상실한 조합 집행부의 교체를 추진하겠습니다. 수사기관의 송치 결정 등 현재 제기된 의혹들이 우리 사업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재산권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사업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아야만 우리 구역의 가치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투명한 절차와 전문성을 갖춘 조합원들이 직접 주인이 되어 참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사업 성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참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